백산사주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사주 통변 공부가 아니고 가끔씩 전화로 문의를 하거나 또는 개인적으로 사주 명리학으로 어디까지 맞출 수가 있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사실 유튜브 같은 데서 보면은 사주 명리학이라는 이름으로 맞추는데 골몰하고 있는 모습을 자주 목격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명리학을 공부하는 학자 입장에서 사주 명리학이 과연 맞추는 학문이냐에 대해서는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은 맞추지도 못하는 명리학 상담을, 명리 상담을 왜 하느냐라고 직설적인 질문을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담담하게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은 사주에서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살아가는 운의 환경이 어떤 환경이 기다리고 있느냐, 그 환경을 설명하는 가운데 마음이 등장합니다. 왜냐하면은 운의 길흉은 거의 마음작용에 대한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주는 사실은 천기만 다룹니다. 천기라는 것은 우리가 사주 명리학에서 말하는 사주 8글자가 하나의 온전한 기의 개념으로 보는 것입니다. 오행의 기고 또 오행은 마음의 또 다른 표현일 뿐입니다. 그 오행을 해석을 해서 어떤 마음이 내가 살아가는 운의 환경을 만들어내느냐를 유추하는 그런 학문적인 그것이 바로 명리학인 것입니다. 천기가 있다면은 천기는 쉽게 말해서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뭔가 보이지 않는 힘이 나에게 마음작용을 일으켜서 그것이 운의 길흉화복을 만들어내는 원인 제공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천기가 있다면 반드시 또 다른 반쪽 개념이 있을 것입니다. 기가 있으면 질이 있고 음이 있으면 양이 있듯이 사주는 만약에 마음을 굳이 표현하면 양의 개념에 들어가고, 그렇다면 음은 무엇이냐?
또 천기라고 이야기했을 때 기가 아닌 것은 또 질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음이나 질의 개념으로는 또 무엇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느냐. 이 두 가지 요소가 합치되어서 인간의 미래를 결정짓게 되는 것입니다. 같은 한날 한시에 태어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분들이 태어난 유전적인 특징은 생일이 같다 하더라도 유전적인 요소만까지도 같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또 심지어는 그 생일이 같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떤 선택을 했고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느냐, 심지어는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또는 어떤 직업을 가졌느냐 또는 어떤 종교를 가졌느냐, 이런 많은 변수들이 있습니다. 또 시대적인 변수도 있고 또 그 사회에 그 시대에 맞는 어떤 사회적인 격동의 시기라든가 아니면 아주 평온한 시기라든가 이런 요소들이 천기와 함께 어우러져서 한 사람의 삶을 유추를 할 수 있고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사주는 맞다 안 맞다를 추구하는 학문이 아닙니다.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아주 애매하게 들릴 것입니다. 물론 명리학을 연구하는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사주는 반드시 맞습니다. 그런데도 왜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느냐? 인간의 죽음을 두고 말했을 때 한날 한시에 태어난 사람이 한날 한시에 죽는다면 우리는 맞추어야 합니다. 맞추지 않으면 그것은 엉터리 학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상식적으로 한날 한시에 태어난 사람이 한날 한시에 죽는다는 것은 일체 기대하기가 어려운 희망사항입니다. 또 같은 직업을 갖지도 않을 뿐더러 같은 지역에 살지도 않고 또 서로 다른 신체적인 유전적인 어떤 특질로 인해서 서로 다른 외모나 유전적인 재능을 갖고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주 명리학을 두고 맞춘다라는 표현보다는 오히려 어떤 사람이 살아가다가 언제 어려움을 겪는데 무엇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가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좋은 운이 오는데 어떤 일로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인가, 이런 것들은 사주 명리학에서는 아주 디테일하게 맞춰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맞춘다고 하는 순간 모순이 생겨버립니다. 같은 생일을 가진 사람이라 하더라도 똑같은 부의 수준이나 똑같은 사회적인 지위나 이런 것들 누린다고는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주는 내가 사주를 알든 모르든 주어진 환경 속에서 어떤 결정을 하고 그 또 다른 결정을 하고 그 결정들이 모여가는 가운데 작은 실수도 하고 큰 실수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노력도 아주 운을 발복시킬 만한 큰 의미 있는 노력을 할 수도 있고, 좋은 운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큰 준비 없이 그 좋은 운을 가치 있게 쓰지 못하는 사람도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명리학을 적어도 조금이라도 이해를 하고 있는 분들은 명리학은 맞추는 이상의 어떤 가치를 지향하는 미래 예측학으로서의 한 학문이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정해진 미래는 없습니다. 자기의 생각이, 자기의 의지가 어떻게 그 좋은 운 또는 상대적으로 나쁜 운을 어떻게 그 운을 극복했느냐의 여부에 따라서 서로 다른 결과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아주 좋은 운이나 또 아주 나쁜 운은 속칭 맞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운이라는 게 아주 좋은 운만 있고 아주 나쁜 운만 있는 건 아닙니다. 뭔가 애매모호하고 그 중간에 어정쩡한 분위기에 있는 그런 운들은 우리 인간의 의지가 충분히 운을 극복할 수 있는 여지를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을 본다는 것은 적어도 미래에 관한 한 내가 살아가는 가운데 가까운 또는 멀리 기다리고 있는 운이 어떤 운이냐를 미리 알고 거기에 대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고, 또는 나쁜 운이 온다고 하면 거기에 대한 부단한 어떤 예방과 준비를 하는 가운데 그 운이 극복되고 오히려 나쁜 운이 크게 나쁘지 않는, 그리고 좋은 운이라 하더라도 노력하지 않는 가운데 운이 좋다는 이유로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모든 것은 내가 마음먹은 대로 말과 행동으로 옮겼을 때 길흉화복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시라도 조금이라도 명리학을 통해서 맞추려고 하는 분이 있다면은 그 기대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종류의 미래 예측학 중에 미래를 맞출 수 있다는 순간 그것은 모순입니다. 미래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내 의지가 그 운을 만들어 나가기 때문에 운의 노예가 되지 말고 또 오만하게 운을 다스린다는 그런 표현도 사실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운은 내 마음을 통해서 발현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 감정과 또는 이성적인 마음을 잘 조화를 지향한다면은 자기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그거는 당연한 이치라고 생각합니다. 운은 맞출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아닙니다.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것, 한시라도 그 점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